650번이에요. 대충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호의 길이가 10파이고 넓이가 50파이. 먼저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. 반지름은 우리가 R 잡도록 하겠습니다. 호의 길이는 이미 알아요. 10파이. 넓이는 50파이. 이런 공식이 있었죠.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R L라고 하는 거. 넓이가 50파이였고요. 거기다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은 몰라. 호의 길이는 10파이로 집어넣어 주시면 반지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약분해서 5파이. R 곱하기 5파이가 50파이다. 파이 파이 없어지고 5 나누니까 R은 10이구나. 반지름이 10인 걸 알았거든? 그때 호의 길이가 10파이잖아요. 그래서 중심각을 우리가 X도라고 잡아주고 이제 중심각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반지름이 10이니까 원체 한 판의 둘레는 10의 2배, 20파이였겠죠. 그래서 20파이의 360도분의 중심각이 10파이다 라고 해서 공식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전체 원 둘레가 20파이였으니까 그럼 파이 파이 없어지고 20 약분돼서 18분의 x인가요? 0, 0 없어지고 네, 18분의 x가 10과 똑같다. 따라서 x는 180도네요. 그럼 잘못 그렸네요. 180도니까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죠. 이렇게 그렸어야 돼, 내가. 너무 무식했네. 자, 이렇게 돼서 반지름은 10이고 그럴 때 이 호의 길이는 정말 10파이가 되겠구나. 중심각 크기는 180도 되겠습니다.